요 구간만큼 여기에다가 에치형강을 집어넣는 거야. 에치형강을 집어넣고 콘크리트 타설할 때 같이 착착 쳐버려. 그러면 마치 꼭 합성 기둥같이 되잖아. 안 그러면 여기 있는 에치형강이 여기에 좀 거부감이 있잖아, 이질적으로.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150짜리를 가지고 에치형강 형태로 미리 만들어 놓고 쟤를 굳힌 다음에 저기다 갖다 놔. 그래갖고 블럭을 갖다가 딱 그 안에다 놓고 콘크리트를 쳐. 그치? 안 그러면 여기에서 기둥에서 칠 때 여기 기둥에서 올라가는 철근 많고 추가적으로 철근을 많이 dowel 액션 같이 dowel 철근을 여기에다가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 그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레고 블록 넣는 거라든지 합성형 강 넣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 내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그냥 특허를 누가 쓸 것 같아서 쓴 게 아니라 그냥 해본 거야. 저걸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 그 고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내민 길이를 가지고 여유 있게 공사를 하면 제일 좋겠지만 여러분들 공사 현장에 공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추가 공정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면 좋죠. 그렇지만 현장 소장 입장에서는 그러면 늘어나는 공기는 너가 책임질 거야. 늘어나는 거 이거 품질 관리 담당하는 사람은 네가 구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할 말 없지. 아니요, <laughs> 제가요. <laughs> 이거 안 돼. 그래서 아이디어가 좋지만 공기, 공종, 공정을 잡아먹으면서 갈 수는 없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야. 저기에다가 이 150짜리를 아예 블록처럼 만들어서 그냥 갖다가 놓고 치면 안 될까요? 라든지 여기에 그냥 에치형강으로 딱딱딱딱 잘라갖고 갖고 와서 올려놓고 치면 안 될까요? 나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라든지. 그치? 이런 아이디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내민거리 길이가 되고 원래 규정은 그러면 어떻게 돼 있느냐? 여기 올라가고 있는 수직 부재하고 기둥하고 여기 지나가고 있는 수평 부재, 슬래브겠죠. 얘의 콘크리트의 강도의 비가 1.4배를 넘어가게 되면 반드시 이런 내민 길이를 확보하게끔 되어 있고, 내민 길이를 확보하지 않고 싶으면 아까와 같은 철근을 추가적으로 많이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끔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문제가 별로 없었어요. 왜? 150짜리 이런 초고강도 콘크리트를 만들 수도 없었을 뿐더러 그러한 콘크리트를 친 다음에 이 슬래브를 치고 이런 공사 과정이 없었지. 그런데 지금 중동에서 거의 바벨탑 쌓듯 경쟁을 하고 있거든. 지금 두바이에서 그 최고층 부르즈 칼리파 150층짜리 빌딩을 만드니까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거기에 누가 들어올지도 몰라. 난 200층짜리 짓겠다고 난리잖아. 응? 결국은 그 바벨탑이 하늘에 닿을 때까지 그 경쟁 계속될걸? 그러면 상당한 유연성을 가지고 건물이 올라가야 된다고 치면 이 기둥은 앞으로 더 높은 초고강도의 콘크리트가 쓰여질 건데, 뭐 워낙 돈이 많은 나라니까 이 슬래브도 그냥 귀찮은데 슬래브도 다 이 초고강도로 써. 이거는 아니거든. 그러면 1.4배면 얘가 150이면 1.4배를 만족시키려면 이 슬래브는 적어도 150 나누기 1.4하면 얼마? 한 100 정도 되나? 그러면 1.4배 설계 룰을 만족하기 위해서 내가 150으로 쳤으면 슬래브를 100으로 가면 되지. 아, 이런 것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별로 발전이 없다 그랬어요. 이런 거 대충 거기 있는 틀에 맞추기 위해서 내가 막 이렇게 쉽게 쉽게 가는 거, 그거 별로 발전 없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돈이 워낙 많은 나라니까 모르지. 2000 몇 년도 카타르 월드컵은 사람들이 덥다고 얘기하니까 모든 스테디움을 전부 에어컨을 틀어준다며. 그러니까 뭐 워낙 우리가 생각했던 다른 차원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좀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그럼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계속 앞으로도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웃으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 연결하는 요거 레고 블럭 잘하고 그랬다 학생들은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그럼 그게 바로 특허야. 그래서 슬래브 구조를 지지하는 압축 부재의 초고강도 콘크리트 기둥과 일반 강도 콘크리트 슬래브를 타설할 때 이 연결부에 대한 방법. 그러면 그냥 바로 특허 돼. 나중에 그거 갖고 돈을 벌고 안 벌고 그건 나중 문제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내 설명을 들은 여러분들만큼 이 안에 있는 깊은 문제를 고민한 적이 없거든. 그지? 그러면 건축 회사나 이런 데에 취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이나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그 건축 초고층 빌딩을 짓는데 어떤 것들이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이라고 생각하냐라고 만약에 면접이나 이런 것들을 물었을 때 초고층 빌딩이기 때문에 우선은 첫째 이 칼럼 shortening이라고 하는 거, 그 creep에 의한 지속적인 하중에 의해 생겨나는 칼럼 shortening의 문제가 제일 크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초고강도 콘크리트로 기둥을 타설하면서 생겨나는 저런 슬랩과의 샌드위치 존에 대한 문제인데 저 부분에 대해서 그 연결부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졸업하기 전에 좀 고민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다 그러면 이 녀석 봐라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 당연히 응? 응. 너 어떻게 그런 것까지 생각했니? 그런 소리 듣는다니까. 그래가지고 조금 더 내 얘기를 여러분들 것처럼 싹 하는 거야. 레고를 좀 이용할까 고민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다 그러면 멋있지. 그치? 응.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고민을 해봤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고요. 나중에 기억을 잘 떠올려 보면 그런 위기의 순간에 아주 현명하고 깜짝 놀랄 답변을 통해서 여러분들 훨씬 좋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지금 계속 문제가 있고 지금도 초고층 빌딩을 지으면서 우리가 하는 고민이라는 거죠. 이 초고층 빌딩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 뭐? 이렇게 올라가는 초고층 빌딩은 강구조로는 못 올라가. 콘크리트 구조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잘 고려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내가 직접 실험을 했던 거예요. 여기 보면 뭐 색깔이 똑같이 색을 칠해놔서 내가 이때 페인트도 약간 칠한다는 문제 얘기도 해줬었잖아. 요 기둥 150짜리고 요 슬래브 40짜리고 실험을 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4개의 하중은 슬래브는 항상 슬래브 위에 이렇게만 설계하고 이렇게 하중만 기둥에 작용하게 되면 안 되잖아. 슬래브 위에는 항상 유니폼한 하중이 작용하고 있잖아. 얘가 하중이 작용하고 있는 걸 고려하는 것과 아닌 것은 하늘과 땅 차이지. 왜냐하면 요 슬래브 위에 하중을 작용하지 않고 기둥에만 하중을 작용하면 여기에 유니폼한 하중이 작용하면서 슬래브가 아래로 이렇게 처질 거 아니야. 아래로 이렇게 처지면 이 부분에는 텐션이 생겨나서 여기는 좀 벌어지려고 그러고 얘는 아래에 처짐이 생기면서 컴프레션에 의해서 여기서 구속 효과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 위에 있는 기둥과 아래에 있는 기둥의 거동이 달라지게 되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 이렇게 균등한 하중을 줘가면서 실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초고강도 콘크리트 실험을 할 때는 앞에 방탄유리가 항상 있기 마련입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죠? 와, 실험 훌륭하다. 그런데 거기 참여하고 있는 그 누구의 손톱 하나에 기스가 가도 나는 그것을 단언코 실패한 실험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화이버 쓰고 앞에 쇠로 된 워커 신고 장비 다 하고 고글 쓰고 방탄유리 뒤에서 이런 거는 항상 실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쓰리바를 끌고 가갖고 실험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졸업할 때까지 실험실 출입 금지야. 그런 마인드는.